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현재 백 레벨을 달성하고 경험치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꾸준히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랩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오늘 획득한 경험치량이 이 점 팔 퍼센트네요. 총 몇 시간 했지? 몇 시간을 플레이해서 이 정도 됐지? 어, 열두 시간, 열, 열여덟 시간 정도 사냥한 것 같아요. 어, 배신자의 무덤 사 층 제일 경험치 좋은 데서 사냥하고 있는데, 어, 이분 또 새로운 분이 또 오셨네요. 이 뭐야, 망, 망취? 망취인가? 누구야? 망취님이네요. 예, 여기서 사냥하고 있으면은 또, 또 한 분이 와가지고 사냥터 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요 옆에 와서 이렇게 붙어서 사냥을 하십니다. 뭐, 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여기 글들을 많이 올리시는데요. 누가 뭐 어디서 또 겹사하니 뭐 하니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또 이렇게 겹사하고 있으면은 또 다음에 제가 자리 없을 때 또 이런 분들 옆에 붙어서 같이 사냥하면 되니까 이걸로 뭐 경험치 손실이 얼마나 많이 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렇게 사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쩔 때는 두 분이 와서 붙어서 사냥할 때도 있습니다. 뭐 그분들도 막 와가지고 자리가 없으니까 얼마나 자리가 없으면은 이렇게 와서 하시겠어요. 자, 그런 부분들은 저도 충분히 이해하고, 혹시 방송을 보시는 다른 분들도 누가 와서 두 명, 세 명이서 같이 사냥하면 더 빨리 사냥되고 좋죠. 뭐 아니면 파티에서 같이 하셔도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사냥하고 있고, 어, 여기서 지금 나오는 거 보면은 아쉬운 게 여기서는 배신자의 무덤 사 층에서는 상자가 잘 안 나옵니다. 상자를 이제 장신구 상자를 좀 많이 얻으려면은 역시 여기가 제일 좋죠. 지하 기도원 삼 층 여기가 제일 아이템이 좀 잘 나옵니다. 더 많이 얻고 싶다 그러면 바로 여기죠. 어디겠습니까? 영혼의 탑. 영혼의 탑 가면은 아이템이 한 두 배는 더 이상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아요. 영혼의 탑은 그런데 어 뭐랄까 피케이존이기 때문에요. 가면은 한 시간을 버티기 힘듭니다. <laughs> 사냥하고 있으면 자리도 안 나고 자리가 나서 간다고 해도 한 시간을 못 버텨서 죽어서 나오기 때문에요. 좀 안정적인 이런 데를 좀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고수님들이야 상관이 없죠. 그리고 여기 고수님들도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아 하십니다. 웬 이상한 애들이 밤마다 잠잘 때마다 이렇게 몰래 와서 죽이고 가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친구들 때문에 어젯밤에도 예, 밤을 새신 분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피케이들이 워낙 이제 레벨이 높고 장비가 좋아서 피케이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분들은 뭐 이렇게 뭐 뭐랄까 어, 저 같은 허접한 사람들을 죽여봤자 쾌감이 없어요. 그래서 강한 사람들끼리 싸우는데 강하지 못하고 약간 그 중수들 있죠. 피케이는 너무 하고 싶은데 피케이를 못하겠다 싶으면은 그런 고수분들은 못 잡고 이렇게 저 같은 사람들만 죽이면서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 밤에 몰래 몰래 다니면서 이렇게 죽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 예, 여기 이제 제가 최근에는 하도 많이 죽어서 여기서만 하고 있습니다. 뭐 조정석 유명하죠. 저희 서버에서 유명한 분, 네, 피스, 군자, 매, 뭐 이런 분들, 네, 이런 분들 이제 그렇게 이제 하고 다 피케이를 하고 다니십니다. 어, 뭐 어차피 피케이 게임이다 보니까 그걸 즐기시는 건 충분히 이해하고요. 제가 지금 즐기, 어, 저 장비 쪽에 보면은 거의 다 요거 경험치로 다 맞췄어요. 제가 어, 오짜리로 다 맞췄는데요. 육짜리, 칠짜리는 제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일단 오짜리로만 전부 다 맞춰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액세서리 쪽이 제가 지금 두 개가 지금 엉망입니다. 여기 보시면 엉망이죠. 요 두 개를 어, 제가 이거 어제도 이제 영상 촬영 전에 한번 해봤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오늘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좀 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 강화를 돌려보겠습니다. 다중 강화로 당연히 넣고요. 주문서는, 어, 장, 장비부터 넣어야 되겠죠. 자, 이게 오가 떠줘야 되는데요. 야, 이거 오짜리가 비싼 이유가 있어요. 이게 오도 잘 안 뜹니다. 거의 사에서 다 날아간다고 봐야 돼요. 네, 오 놓고 연속 강화 돌리겠습니다. 아, 두 개만 떠줘. 두 개가 안 뜹니다. 제가 이것만 날린 것만 해도 한 이십 개 날린 것 같은데요. 자, 오짜리 운 좋게 떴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확률이 되게 낮아요. 어우, 다 날아가는 거 봐. 와, 와, 다행이다. 와, 진짜 운이 좋았습니다. 와, 순삭되는 거, 이게 진짜 <laughs> 순삭입니다, 순삭. 그러니 제가 보기에 이게 육짜리가 비싼 게 아니에요. 육짜리는, 자, 여기서 가서 보면은 육짜리가 육백구십 다이아. 이게 비싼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그만큼 안 뜬다는 얘기입니다. 네. 어, 뭐, 물건이 좀 팔렸네요. 아, 배신자의 무덤 요거 전, 지금 배신자의 무덤 저 나오는 게 제가 지금 스물 몇 개가 있어가지고요. 네, 지금 좀 몇 개 주운 건 좀 팔았습니다. 자, 또 필요할 때 사면 되니까요. 여기 소켓에 들어가 가지고요. 자, 필요 없는 중간 거, 네, 빼고요. 네, 요걸로 끼워 넣어서 어, 경험치 획득 증가 십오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와, 이제 이거 하나 남았다. 얘만 하면은 네, 오짜리는 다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엉망이죠. 아래쪽이, 예, 아래쪽이 엉망이라서 저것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어, 상점 쪽에 한번 좀 볼까요? 어, 오늘, 오늘 좀 이게 몬스터가 많이 몰리다 보니까 렉이 조금 있는데요. 네, 마법석에 들어가가지고 공용 마법석에 들어가서 명중 쪽이 있습니다. 명중 쪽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어, 어우, 많이 팔렸다. 네, 많이 팔렸습니다. 여기 있는 게 거의 다 팔렸네요. 와, 그만큼 이거 사람들이 많이 산다는 얘기입니다. 저처럼 렙업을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얘기인데요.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이거. 음, 아, 오짜리 이거 만들기가 쉽지 않은데, 요거 세 개 사가지고 크게 효과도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해보고요. 뭐 안 되면은 다음에 <laughs> 다음 기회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물건이 또 한동안 또 많이 올라왔다 안 올라왔다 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경험치 십오 퍼센트인데요, 뭐. 그쵸? 경험치 십오 퍼센트 뭐 쌓이면은 크지만은 뭐 천천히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저도 보면은 영웅 쪽 있잖아요. 영웅, 아, 장비도 지금 천천히 지금 맞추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오, 연속 강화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짠! 일 강화 됐고요. 이 강화, 아, 하나 날라갔다. 삼, 오, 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오, 아, 아, 이게 오가 돼야 되는 거 아시죠? 사까지는 경험치가 안 붙습니다. 오가 돼야 되기 때문에요. 아, 여기만 쓴 게 얼마나 쓴 거야? 지금 이십 다이아로 쳤을 때 한 이십 개 정도 썼으니까 사백 다이아. 네, 좀 많이 들어갔죠? 네, 사백 다이아 쓴 것 같습니다. 뭐 요즘 다이아 가격이 다이아를 많이들 쓰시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육천 다이아 모아둬 가지고 이벤트 때 뭐 상점에 올라온 거 뭐 살려고 그렇게 생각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룬 작업도 지금 해야 되는데 룬이 어느 정도 되는지 마법 회피율 남았네요. 연속 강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룬도 이게 한 번 날리면은 오, 성공했어. 어, 다음이 희귀룬이 부족하네요. 어, 아, 영웅 마력룬이 육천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영웅 마력룬을 내려가지고 희귀룬을 쓰긴 좀 너무 아깝습니다. 네, 물론 또 올리면 되긴 하지만 물리 관통 내성, 마법 관통 내성, 피해 감소율 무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십 단계 룬을 또 도전해야 되는데 와, 이거 언제 여기까지 가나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이거 보니까 이게 룬 작업들을 이미 고수님들은 다 끝내셨는데 이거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다음이 또, 또 다른 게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자, 이제 해야 될 거는, 어, 제가 오늘 상점에서 아무것도 안 사가지고요. 상점에 있는 것들, 네, 여기 있는 거는 요거는 스페셜 골드 패킹 샀고요. 이벤트 일괄 구매, 모두 담기 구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상점에 있는 거 매일매일 꾸준히 사셔야 됩니다. 이렇게 구매를 다 하고요. 어, 그리고 상품에 들어가 가지고 골드 소환도 일괄 구매, 네, 모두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상점에 있는 물건들 다 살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예, 백 레벨 돼야지 살 수 있는 이것도 살 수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백일 레벨 아니면은 백이 레벨도 또 아이템 있어가 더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야 목표가 좀 더, 어, 생기고 좋을 것 같아서요. 현재 제 목표는 백일 레벨이고요. 백일 레벨과 함께 공격력이 이백사십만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참 도감 쪽 작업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는데요. 도감 쪽이 제가 달성이 별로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구백육십칠인데요. 일반 쪽에서도 아직 다 못했어요. 뭐 이런 것들 해야 되잖아요. 이게 가격이 비싸죠, 이거. 네. <gasps> 뭔 구백구십구 다이아씩이나 하나? 그리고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이런 것들은 제가 안 올렸어요. 귀, 귀찮기도 하고 제가 피브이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네, 여기 있는 것들은 전부 이 보석들이죠. 보석들. 네. 요거는 이짜리는 이짜리도 이렇게 비싸네. 백, 백십 다이아, 삼백팔십오 다이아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피해 감소율, 치명저항, 스킬 데미지 감소 뭐 이런 것들이 저번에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번에 조언을 주신 분이 어차피 이거는 보스에 적용되는 건데 뭐 하려고 이렇게 올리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스킬 데미지 감소라든지 뭐 치명타 이런 것들은 다 보스가 날리나 봐요. 제가 그걸 잘 몰라가지고 네, 그런가 보다 해서 저건 올리지 않았습니다. 고어둠비 장갑도 없네. 희귀 쪽에 가서 다 보석들입니다. 보석들. 네, 보석들 다 와우, 오천사백 다이아. 육천칠백 다이아. 와, 요거는 또 십이짜리는 또 이거 비싸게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파란색 아이템들, 장비들을 좀 십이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근데 다 아시겠지만 십이 만들기는 정말 쉽지가 않아요. 십일까지는 어떻게 만드는데 십이는 재료가 이 강화를 조금 해야 돼가지고요. 자, 십이짜리를 만들려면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파란색에 제가 어우, 아이템이 너무 많죠? 좀 지저분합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제가 원래 막 이런 것들 다 모으고 다녀가지고. 여기 볼까요? 장신구 상자. 이건 뭐야? 방어구 상자네. 방어구 상자 십일을 만들어 볼까요? 오십 개 해가지고 열고요. 자, 오십 개 열어보면은 별로 안 나옵니다. 다 저 레벨, 어, 레벨이 낮은 애들만 나오죠. 자, 쭉. 와, 너무 많아가지고 한참 걸리네. 육, 오, 육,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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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오, 육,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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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도 없어. 육, 오, 육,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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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다. 어, 칠 하나 있다. 칠, 칠. 어, 칠. 이런 것들은 상점에도 칠짜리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칠짜리들은 그렇게 안 비쌉니다. 팔짜리가 있네. 와, 팔짜리 십구. 와, 팔짜리가 돼도 십구밖에 안 나네요. 와, 이 도감에 없나 얘는 아까? 칠짜리는 다 끝났네. 칠, 팔. 팔까지 있네요. 팔까지, 어, 용 쪽에 있나? 아, 용 쪽에 구가 있네요. 와, 그래도 가격이 얼마 안 되네. 휴, 가격이 얼마 안 되네요, 정말. 네, 도감 쪽을 다시 이렇게 강화를 해야 될지, 희귀 쪽에서 도감 쪽에 이게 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나? 방어구 쪽은 하나도 없네요. 다 무기 쪽이네. 아, 무기 쪽을 열 걸 그랬다. 네, 이건 좀 별로네요. 어, 제가 무기 쪽에 상자를 모아놓은 게 있나 모르겠습니다. 이 사냥하면서 저런 것들을 좀 모아둬야 되는데, 예, 이 강화하면서 많이 쓰다 보니까, 예, 돈이 좀, 예, 장비들 보유하고 있는 무기 상자, 아, 칠에서 십일짜리 요거 있네요. 어, 그러면 아까 전에 쟤들, 아, 강화해봤자 별로 도움이 안 되네.
음, 일단 저 한 번에 다 날릴 수 있는 걸로 강화로 돌려보겠습니다. 어차피 이건 뭐, 어, 오짜리부터, 네, 오짜리 동일 등급 동일 강화 짝 해가지고 주문서 놓고 그냥 돌리면 금방 날아갑니다. 아니, 아깝게 왜 하냐? 아까울 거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뭐 다 남아 도는 거라서요. 적용해서 일 회 강화하면 팔, 구 되거나 아니면 날아가겠죠. 오우, 십! 왜? 우와, 이게 <laughs> 방어구 십입니다. 방어구 오부터 날아가잖아요. 오, 육, 칠, 팔, 구, 십. 와, 육 강이나 됐어. 아니, 이게 팔리나? 저거는 도감 작업이 있나요, 십짜리가? 아, 도감 만들어주세요, 십짜리. <laughs> 와, 말도 안 돼. 십이 떠버렸어. 와, 십짜리 어디 갔어? 이 도감이 안 들어가잖아요. <laughs> 이야, 기념인데요, 이거 십짜리. 팔, 구까지 있는데, 와, 십짜리가 떠버렸어. 와, 도감 좀 만들어주세요. 이 도감 십짜리 한 이백 다이아, 삼백 다이아 팔 개. <laughs> 와, 이거, 이것도 도감이 없잖아요. 예, 없죠, 십은. 예, 이게 도감을 좀 요런 게 좀 올려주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파란색 아이템들도, 네, 충분히 거래도 되고 하면서 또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경험치 일 퍼센트 아니면 데미지 일 퍼센트 뭐 이런 거라, 아, 데미지, 데미지 십 뭐 이런 거라도 좀 해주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개발자님이 제 걸 영상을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지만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적용. 칠짜리는 또 없나? 칠짜리 장비, 육짜리 적용, 일 회 강화, 칠, 팔까지만 떠줘요. 팔. 와, 팔이 정말 안 뜨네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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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막 이렇게. 어, 예, 칠짜리는 아마 십 다이아밖에 안 할 겁니다. 그쵸? 칠짜리는 아무래도 십 다이아네요. 와, 칠, 팔, 구. 구도 도감에 들어가나? 아, 구도 도감에 들어가는구나. 아하. 칠, 팔, 구. 그러면 칠짜리 강화해야 되겠네요. 네. 구까지 떠야 되니까요. 예, 어, 구, 구가 쓸모가 있는 데가 있구나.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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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넣고 주문서 팔, 구, 구 떠라, 구. 짠! 오, 아름답게 다 날라갔습니다. 자, 이거는 다 필요가 없었던 예행 연습이었고요. 그 다음 십, 아까 십이짜리 만들어야 되는데 십이짜리는 제가 보기에는 십 만들고 나서, 예, 안전한 강화 주문서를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무기 십칠에서 십일 희귀 무기 상자. 야, 십일까지 나온단 말이죠. 십일만 나와다오. 자, 십일 나와주겠죠. 오십 개 열었는데 몇 개 나올까요? 십이라도 나오나? 자, 칠, 팔, 칠, 구, 팔, 칠, 구, 칠, 구, 칠, 구, 칠, 구, 칠, 구, 칠, 구, 팔, 칠, 구, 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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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칠, 팔, 칠, 팔.
와, 제일 많이 나온 게 구입니다. 십도 보기 힘들죠? 네. 아, 다, 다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을 이미 다 짐작을 하고 계시는, 네. 다 짐작하고 계셨을 겁니다. 나올 리가 있나? 네, 그렇죠. 적용하고요. 주문서 집어넣어 놓고, 축복으로 넣고, 뭐 사백팔십이 개나 있네. 요거 못 쓸까? 네, 일회 강화. 어, 팔, 구, 십 뜨면 좋겠다. 짠! 구구구, 팔, 구, 팔, 구, 팔. 아, 영 안 좋네요. 네. 그 다음, 어, 칠짜리 아직 더 있지 않나? 칠짜리 더 집어넣어야 되는데. 구, 팔, 아, 칠짜리. 네, 칠짜리 적용하고, 일 회 강하고, 그 다음에 팔짜리 돌리면 되겠네요. 팔, 구, 십, 십일까지. 왜? 다 날라갔어. 적용하고, 십일, 구, 십, 십일, 십. 와, 십 떴어. 와, 구짜리 적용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도전이죠. 자, 십, 십일, 십이. 어, 대부분 축복 주문서는 구에서 다 바릅니다. 저처럼 이렇게 안 발라요. 저는 그냥 주문서 많으니까 그냥 돌리는 거고요. 자, 하나, 둘, 셋, 제발 떠라! 와, 십은 난감하네요. 십부터는 강화하면 분명히 다 날아가기 때문에 십부터는 이렇게 띄워야 됩니다. 자, 일반 강화로 십을 한번 볼게요. 확률이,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여기서 주문서를 넣어보면 확률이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될 턱이 없잖아요. 오십 퍼센트도 매번 실패하는 상황에서 뭐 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뭐 되겠습니까? 일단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어, 팔짜리가 두 개 더 있었네. 주문서. 네, 여기 최고 강화 주문서로 일 회 강화 십 퍼센트 도전! 십! 십! 어? 아무 변화 없다. 자, 십! 어, 아무 변화 없다. 십! 어우, 십일 떴어. 잠깐만. 이 십일은 장비에서 십일 여기서 볼 수 있나? 아, 여기서 안 봐지는구나. 십일. 저거, 저거 십이가 필요한가요? 아, 잠깐만, 이게 필요한지 안 한지도 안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도감. 죽은 자의 바이블 십일까지 들어가네요. 십이, 십이는 없네. 그러네요. 여기는 십일 끝이네. 오, 얘는 넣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잘 보고 해야 되지. 그냥 주문서 날릴 수 있습니다. 엘프 기사 스피어도 십일까지만 필요하고, 필요가 없네. 십일까지만 필요하네. 얘는 십까지만 필요하네. 아니, 아까 전에 십이 들어간 거 얘들은 도대체 뭐야? 어, 도대체 어떤 장비들이 십이가 필요한 거였어?
어? 이런 장비들은 십이까지 필요한데, 예, 이렇게 십이가 나오는데 방금 제가 뽑은 장비들은 십일까지만 필요한 애들이었네요. 그럼 다시 돌려야 되겠네. 아, 필요가 없는 애들이 그냥 걸려버렸네요. 아하, 십, 십일 저기 나온 애들은 다 필요가 없는 애들이라 거래소에다 판매를 해야 돼버리겠네요. 예, 구짜리 이거 만드는데 이거 얼마야? 칠십삼? 와, 이거 클로 이, 이거 장비 여러 개 돌려갖고 겨우 하나 뜬 건데 저거밖에 안 되네. 십일짜리 이거 팔겠습니다. 얼마야? 삼십사? 야, 이거 만드는데 삼십사면 너무하잖아. 오십. 네, 너무 비, 너무 싸. 십짜리는 뭐, 와, 십짜리는 십오. 저거 다 날려먹고 만든 게 십삼 다이아, 십사. <laughs> 십짜리는 팔리지도 않고. 아, 네. 아무튼 이렇게 강화 작업 해가지고, 예, 남아도는 주문서들 이용해가지고 판매하시면은 아마 다이아몬드는 좀 더 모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 방송 보시다가 배신자의 무덤 사 층 사냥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제 옆에 오세요. 오셔가지고 파티 사냥해도 그냥 사냥해도 더 되고, 저는 뭐 겹사한다고 뭐 뭐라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어차피 다 렙업 하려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인데 뭐 제자리에 세 명이건 네 명이건 붙어서 사냥하셔도 됩니다. 제가 보이는 자리에서는 어느 누구든 오셔가지고 같이 겹사해도 되니까 어, 걱정 마시고 부담 가지지 마시고 눈치 안 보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A게임티비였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준비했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